안녕하세요 여러분. 사 일, 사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네, 드디어 어제도 너무 두 시, 새벽 두 시에 잤더니 피곤해가지고 편의점 들르려고 그랬는데 기절해버렸네요. 오늘 마지막 날이라서 오늘은 만찬을 해야 되는데 아무튼 아침에 저희가 진짜 샀던 이 푸딩 먹어보려고요. <laughs>
촬영하는데
좀 조심해. 뒤집으면 안 돼? 조심해야 돼. 오, 한번 떠서 보실래요?
이게 푸딩이에요?
푸딩이에요. 되게 맛있다고 푸딩 싫어하는 사람들도 입맛에 딱 맞대요. 음, 먹어봐. 어때? 맛있어?
점점점.
음, 밀키한 맛이다. 푸딩의 그 느끼한 맛이 아니고. 음, 하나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컷! 핑크도 먹어볼게요. 핑크핑크한 색깔이에요. 확실히 어제 열 시에 잤더니 아홉 시 오십 분에 잤다. 자면서 칼로리가 소모되나 봐. <laughs> 배고프네. <laughs> 사 일차 아침 밝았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탑을 입을 생각이 아니었는데 반팔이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룩을 방해해가지고 이렇게 신어봤고, 남편도 오늘 그냥 안, 안 산 옷 입었어요. <laughs> 근데 꼭 여기 일본에서 남편 일본 스타일 좋아하니까 일본에서 남편 옷을 하나 꼭 사는 게 제 옷은 안 사더라도 목표입니다. 사 일차 고고싱! 저희는 스시 먹으러 가고 있어요. 텐카스시라는 데를 십 분 정도 거리에 갈 겁니다. 여기는 어딘가 모르겠어요. 이케부쿠로의 여기는 무슨 동네야? 텐카스시에 왔습니다. 가보겠습니다. こんにちは. 텐카스시 왔습니다. 나마비루 시켰고요. 일단 나마비루부터.
いや、もう、もう、
스시를 먹어보겠습니다.
うぜえわ、それはうぜえわ。
음, 그냥 그런데? 쭈꾸미 다리인가봐요. 먹어볼게요. 뭔진 모르겠지만. 어, 이거 뭐야? 이것도 먹자. 이거 뭐야? 하나만 먹자.
이거는 무슨 국일까요? 게 미소국입니다. 우나기입니다.
아니,
이 먹어볼게요.
어,
음, 우니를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먹어야 되나?
난 찍어 먹을래.
이거를 마지막 장식하자. 레몬 뿌려야 되나?
그래서
왕새우 초밥입니다. 어때요?
음.
오늘 이케부쿠로 커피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음, 귀엽다. 귀여운 카페에 왔어요.
자, 혹시나 있는데 자리 없더라. 이거 얼음이 하트 모양이야. 얼음이 하트야.
한국에는 없는 스타일 같지 않아?
응. 응. 생기는 게
가자. 우와.
짱구에 나오는
지하철 느낌이 아닌가? 도시마엔으로 왔습니다. 세이 무슨 뭐라 그랬지 이게? 무슨 성?
세이 세이부 이케부쿠로?
도시마엔역. 해리포터 느낌으로? 도시마엔역을 약간 해리포터 분위기로 이렇게 해놨어요. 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해리포터 왔습니다. 드디어 해리포터 입장했습니다. 문이 열려야 입장을 해요. 기프트샵을 먼저 가보려고 합니다. 오, 우와, 우와. 여기서 뭐 하나 꼭 사가야겠는걸? 그치? 쇼핑은 이따 되니까 일단 뭐 살지 눈팅만 하자. 가방 사고 싶어?
아니,
팔만 원짜리네. 궁금해. 여기 열어봐. 이건 장식이고.
뭔가 보물상자가 나올 것 같나요? <laughs> 짠!
전혀 갖고 다닐 수 없는 가방이라 이런 거는.
음, 당연하죠.
이런 개, 이런, 이런 개 민망한 옷을.
보관용이죠. 일로 오세요. 우와, 이거 주나?
이거?
네, 버터비어. 우와.
방이 같은데.
이게 지팡이야?
어, 이게 완드잖아.
오, 그러네. 얼마야? 구백 엔.
초콜릿이야, 초콜릿.
어, 여기는 먹는 거야, 이제. 버터비어다. 버터비어. 여기서 다 쓸어. 이거는 예쁜지 모르겠고. <laughs> 나는 젤리입니다.
응.
하나, 이 층도, 와, 이게 뭐야? 와, 이거 봐. 와, 기대되는데? 우와, 너무 멋있어요. 이런 것도 있고요. 버터 옷이고요. 어, 예쁘다. 가디건 얼마야? 가격이 좀 있네. 이건 이 정도 합니다. 들이 도복을 사려고 아주 줄을 섰어요.
아,
와펜도 이렇게 디테일 있게 해놨어요. 지팡이들이에요. 요술 지팡이.
어.
마법처럼 움직여. 지팡이라고 합니다.
볼 수 있나?
여러 번 너무 예뻐. 우와, 위에 독수리까지 해놨어요. 이거 독수리 뭐야?
불사조. 어떤 거예요?
간지난다.
응, 응.
금술잔.
진짜?
오, 어디? 있었네. 에 나오는 괴물이라고 합니다. 어제 일 편이라도 봤어야 되는데 안타깝네요. 해리포터 옷이에요. 입구 쪽입니다. 이제 연회장으로 들어가고, 어, 이제 영상이 끝나고 비밀의 대연회장 대문으로 가는 거예요. 연회장. 오! 우와, 기숙사 애기. 여기서 한입 하고 갈까? <laughs> 아, 선생님들이에요. 기자가 기숙사를 개정하는 마법의 방이라고.
Yep. Sprout, red onion.
신기하죠?
해리의 사람들이 끌려갔어.
어.
사용하는 재료가 다르다고 했거든. 식당마다.
Artists, a costume designer's team helps to bring their vision to reality through studios and costumes, which includes all of the background actors as well.
저기 기타가 있어. 여기 뭘까요? 괴물한테 끌려가는 성이래요. 여기라고 합니다. 괴물한테 끌려가는 성에 들어왔어요. 숲에 들어왔어요. 이 아저씨 누구야?
이 아저씨는 해그리드라는 교수인데,
응. 교수님, 해그리드 교수님. 옆에 독수리는 뭐야?
독수리는
무슨 역할 하는 애야?
예,
해그리드가 키우는 동물입니다. 누가 탄 차야?
예?
누가 탄 차야?
해리랑, 해리랑 그 론인가?
해리랑 론이 탄 차가 추락하는 장면이에요. 반인반수라고 합니다. 드디어 악마가 나왔나봐요. 그죠? 제가 키우는 왕거미입니다.
Is it Hagrid? Is that
오두막이라고 합니다. 해그리드의 오두막.
따뜻할 것 같다, 그치? 버터비어를 먹을 수 있는 곳이 왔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중간에 한번 쉬어가라는 의미로서 버터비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가자죠. 버터비어 사려고 줄을 서고 있어요.
이 통, 통다리는
버터비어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자. 음, 완전 너무 달다.
완전 달아.
아, 이렇게 컵을 씻어서 가져갈 수 있는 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도가 있는데 의미가 없어요.
다리 이름.
호그와트 브릿지입니다. 가볼까요? 해리포터가 살았던 이모네 집입니다. 해리포터가 기차 타고 기차를 놓치는 바람에 갈아탄 버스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리포터의 집에, 이모네 집에 들어왔습니다. 올라가게 돼 있네요. 여기가 있는데 모르겠어요. 여기 뭘까요?
所以，所以他的房间就被搬到楼上去了，这里就用。信从四面八方飞过来。
하늘로 날아가는 장면이네요. 이게 끝인가요, 설마? 오호. 설마 이게 끝? 포토존이 나올 것 같아요. 우와, 사, 이거 기다리는 것 같은데 뭔가? 여기서 이렇게 사진을 찍는 거예요. 포토존입니다.
기차 안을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해리 어디 가니? 그리핀도르에서 만나자. 얘는 누구야? 못된 애들 아니야? 어, 못된 애들. 너네 떨어져. 어? 얘는 누구야? 모르는 애들인데? 이건 누구야? 어, 해리 여기 또 왔어? 해리 너 아까 저기 있었잖아. 어떻게 된 거야? 너 뭐 하는 거야? 어, 해리 여기 또 있어?
과일을 먹었어.
몇 개나 있는 거야, 해리? 끝. 잘 봤습니다. 기프트 샵에 또 왔어요. 여기도 기프트 샵이 있어요. 이렇게. 어딜까요? 선생님들인 것 같은데 마법부에? 그치? 와, 여긴 또 어딜까요? 너도 쓰고 촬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잘 만들었다.
맨드레이크.
어! 징그럽게 생겼어. 얘는 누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아니요.
누구세요? 감사합니다. 해리포터에 지금 두 시간 좀 지났는데 다리가 너무 아파서 잠깐 앉았다가 이제 거의 뭐 끝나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파이팅 해볼게요. 파이팅!
여기가 아씨 명칭이 이상한데.
뭐 하는데? 해리포터가 지팡이 사는 상점가라고 합니다. 와, 그런 상점가고요. 여기는 새 파는 데예요. <laughs> 먹으면 토하는 장난감 파는 데인가 그래요. 스미드라는 마을에서 버터 맥주를 판대요. 우와. 우와, 이건 뭐야?
아, 이거 있는 시계야. 그래서 이제 상태가 이제 어떤지를 다 바늘로 다 표현을 해놨어.
상태라면 어떤 상태?
그러니까 뭐 위험한 상태다 그러면 저 빨간 바늘로가 있고 빨간색 큰 애가 있고
아, 상황이나 이런 거, 어, danger 약간 이렇게.
danger 위험 상황, emergency 긴급 상황 바늘로 해가지고 다 해놨어.
아, 어, 뭐지? 몰라? 여기가 어디야?
호그와트.
호그와트. 와, 호그와트 성이에요. 너무 예쁘죠? 와. 그리고 요술봉을 사러 왔습니다. <laughs>
하하하. 잡으면 이렇게 뜨는 거야?
얘도 잡아봐. 어.
신기하네.
해리포터 사셔야죠.
별로 이쁘진 않네.
예쁘지 않아? 동신을 왔는데 웨이팅을 해야 돼요. 비가 하필 지금 딱 한 시간, 지금도 한 시간 정도 많이 오네요. 어쩔 수 없쥬. 우동신입니다.
내부가 되게
아, 그래서 이렇게 많이 못 들어간다고. 드디어 입장을 했습니다. 아마비가 드디어 입장을 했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건, 건,
짜요예요? 심플한데 뭐 추가했어야 됐나? 아, 추가할 여유가 없어가지고, 그치?
아이, 뭐, 뭘 메뉴판을 보고 자식으로 해.
근데 막 계속 메뉴 고르라고 막 이렇게 막.
누가 비 쫄래쫄래는 막고 있는데 막. 먹어봐.
따뜻한 우동 시켰어요. 음, 맛있다. 맛있다.
음, 식감이 되게.
오. 소스에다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떨까? 이게 새우튀김 먹어? 튀김 먹어?
어, 알았어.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 음. 와, 식감 미쳤다.
<clears throat> 너는 식감으로 먹는 거지.
음.
쫄깃쫄깃하죠?
음, 여기 좀 짜.
음.
백화점에 비를 피하러 왔습니다. 와, 비가 너무 많이 와요. 너무 많이 와서 백화점에 쇼핑몰도 하러 왔어요. 호테테라는 집게핀을 찍네요.
뭐 비싸면 굳이 살 이유가 없지.
악기 상점에 왔습니다. 오뎅바 가려다가 우연히 악기 상점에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와 봤어요. 확실히 우리는 밴드를 한 사람이니까요. 와, 우와, 이거 뭐야?
헤드가 없는 headless.
음, 근데 별로 안 비싸네.
아니, 되게 감던데 생각보다.
아, 그렇구나. 어, 핑크색도 예쁘다. 만 원인 줄 알았어요.
이거 싼 건가?
케이스는 진짜 고급져요. 오뎅바에 왔습니다. 이게 다 일어로 돼 있고요. 영문으로 하시는 걸 주십니다. 아마리를 먼저 나왔습니다.
이게 반찬인가?
그런가 봐.
음.
먹어봅시다.
나 이 인분이야.
맛있겠다. 나는 곤약을 먹어볼게요.
음.
음, 너무 맛있다. 대박.
나는 요걸 먹어봐야겠다.
대박인데?
이 유부인지 두부인지 모르겠는 이거를 먹어봐야겠다.
이게 뭘까? 어, 이게 되게 퐁신퐁신해.
난, 난 뭔지 모르고 그냥 모양 보고서 그냥 시켜버렸는데.
퐁신퐁신. 잘했어요. 음!
난 사실 겨, 겨자 안 먹어도
한번 먹어봐, 그래도. 이런 겨자는 안 먹어봤잖아.
그런 거야?
근데 간장 굳이 없어도 <laughs> 충분히 짠데?
충분히 짭짤한데?
응.
뭐 딱히 필요 없는데?
뽕.
음.
하이볼까지 시켰습니다. 신기말볼까지. 가봅니다.
두 번째 가는 그날이 겹쳐서 생리대 사려고 왔어요. 네, 여러분, 편의점 하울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거의 아홉 시 반이 됐고요. 어, 오늘 마지막 전야제로 만찬 먹으려고 일본 맥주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신주쿠에 교자 맛있는 데 있는데 못 사가지고 이거 사왔고, 키노 유명한 초코 아이스크림 사왔고요. 그리고 제가 그날이라서 생리대 급하게 샀고요. 그리고 명란버터맛 가루비 드디어 샀고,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 삼각김밥이랑 에그 샌드위치랑 계란 이렇게 샀습니다. 끝! 맛있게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볼래요. 이게 그렇게 맛있대요. 오늘 받은 버터비어 잔에다가 마지막 만찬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먹도록 하겠습니다. 찔러서. 음, 음, 맛있다. 음. 교자 스카이 보세요. 진짜 교자랑 똑같이 생겼어요. 대박. 모두 지팡이. 오, 간지나. 요술을 부려주세요. 아하! <laughs> 교자를 먹어보겠습니다. 생긴 건 진짜 교자 같은데 맛도 교자인지 볼게요. 짠. 음, 맛이 달라, 한국 맛이랑. 음, 맛있다. 이거 먹어봐. 문 잠갔어?
이제 응, 어제였나? 그때는 막 지진이 일어나더라고.
진짜?
응.
교자를. 음.